경치 좋죠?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약 올리는 방송이니까. 야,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항티비 인사드립니다. 여기는요, 여왕님하고 여왕님 지인이 같이 하는 카페인데요. 카페 이름은 K 하이브 라이브 카페입니다. 그리고 이건 야외 테이, 야외 테이블에서는요, 외부 음식 반입이 가능, 가능합니다. 다만 주류, 음료, 커피는 반입이 불가합니다. 아니 이건 뭐예요?
당리다매라고.
예, 편하게 할게요. 편하게. 예.
당리다매.
예, 치킨 훈제. 야, 치킨 훈제.
아,
그리고 요 요거는 예, 편육. 편육.
근데 이게 시간이 삼십 분에서 이십오 분 걸려요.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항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왕님이요, 야, 또 이렇게 크, 치킨 훈제, 편육. 예, 금액은 안 알려줘. 약 올리는 방송이니까. 원래 여기는 소주 안 팔아요. 저니까, 저니까 약 올리니까 와인 팔아, 와인. 예, 수제 한잔 팔고요. 물론 요건 안 팔아요. 근데 제가 또 소주 반입이겠습니까? 예.
이건 대왕님 위한 거예요.
아, 그렇죠. 외부 음식 반입 가능하지만 예, 술도 반입했습니다. 예.
음료는 이게 외부에서 가져오시면 안 돼요.
네. 알죠.
대왕님 이거 가져오시면 안 되는 거 알죠?
나잖아. 나 잘생겼으니까 짐인데.
맞아.
예, 때려보겠습니다. 때려보겠습니다. 이 편육은요, 맥주 안주로 개발된 것입니다. 그리고 훈제치킨은요, 꼭 예, 요거는요 미리 예약해야 됩니다. 야, 배짱이네. 이거 예약해야 되네, 형님.
예, 삼십 분 걸려요.
아, 삼십 분. 예. 성은이 만큼입니다. 여기는 소주를 팔아서 아쉬워. 예. 저, 소주는 제, 저만 먹는 걸로. 예. 때려보겠습니다. 여왕님은 먹고 먹고 또 먹고, 저도 먹고 먹고 또 먹고. 이야, 카페에서 편육 먹다니. 예. 따지기 없기. 이런 멋있는 카페입니다. 예, 형님, 이거, 이거에다가 또, 또 나는 오늘 소주지만 예, 캐나다 와인까지 때리다니.
네.
이야, 오늘 예, 끝내주게 먹어보겠습니다. 또 때려보겠습니다. 음. 아니, 치킨이 어디 갔어? 제가 소주 한 잔 때리는 사이에 치킨이 사라졌네요. 두 여왕님들이 다 처리했더라고요. 더 먹으려고 한답니다. 예, 예, 성은이 만큼. 이거는 여왕님표 물김치. 예. 요거는 일 킬로그램 이만 원. 예. 야, 물김치 여왕님 좋네. 음.
전라무라고 배추김치.
이렇게 여왕님이 자신의 김치를 자랑하더라고요. 네, 때려보겠습니다. 야, 카페에서 물김치 먹을 수 나와보라 그래. 예. 약올릴 방송 여행작가 대항티비를 보겠습니다.
저녁에 저녁.
또 때려보겠습니다. 여왕님 하나 싸봐. 짐이, 응? 지금 소주를 때리고 있는데, 응?
아니, 카페에서 소주를 때리면서 뭘 딸려.
아이고, 나 이거 여왕님 손 안 찍는다. 삐졌다. 어. 손 찍을게, 찍을게. 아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참나. 나밖에 없네. 예. 여왕님 얼굴은 안 찍는 걸로. 예. 왜? 못생겨서. 아, 왜 이러지? 아, 예. 아, 아니, 술을 한 병밖에 안 먹더니 취했네.
아니에요.
두 병 먹으면 안 취하는데.
임, 임.
예, 제가 술을 두 병 먹으면 안, 원래 안 취해. 근데 한 병 먹으면 취해. 예, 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먹다 보니까요, 여왕님 두 분이서 훈제, 훈제 치킨을 또 가졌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음. 아, 또 맛있어요? 아, 또 가졌네. 야, 이럴 수가. 열을 냅니다. 성은이 빵합니다. 우리 여왕님들은 사람이 아니면 자가 확실합니다. 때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케 파이브입니다. 그리고 라이브 카페입니다. 그리고 일요일에는 오가스님이 사회를 봅니다. 예, 막송전에 예, 강구공성 여행작가 태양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역시 치킨 종류는요, 손으로 손으로 먹어야 제맛이더라고요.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훈제 치킨은요 꼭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성은이 망갑니다. 이야. 이곳 카페는요, 외부 음식이 반입이 가능합니다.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단지 카페 외부에 국한되고요, 음료와 커피와 주류는 반입이 불가합니다. 이제 잠시 여행작가 태양티비의 트레이드마크를 즐겨보실까요? 훈제치킨을 먹고 먹고 또 먹고. 이야. 여기 카페에서 팔지 않지만 소주를 때리고 때리고 또 때리고, 요거는 살구 세로입니다. 이야.
씨에프 들어온 거예요?
그 계속 들어오는 줄 알아? 어쩌다 한번 들어오는 거지? 뭐 여행작가 태양티비가 대형 유튜브인 줄 알아? 예.
대형 유튜버예요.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맛있겠어요?
예.
이건 제 거. 한 잔 받으시오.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지금 들리는 곡은요, K-라이브의 홍보 방송 케 파이브입니다. 케 파이브. 이야.
쾌파이브, 유쾌, 상쾌, 통쾌, 훈쾌, 경쾌.
K. 아, 예.
아니죠.
응?
경쾌,
음.
응.
상쾌, 유쾌, 통쾌, 통쾌.
상쾌. 응. 응.
예.
응.
왜 그런지 알아요?
응.
경쾌하게 걸어서 걸음을 거니까 경쾌. 땀이 흘렸어. 막 걸어오니까.
음.
그러니까는 바람이 불어오니까 땀이 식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상쾌하잖아.
예.
어, 그러니까 이제 아 기분이 좋아졌어. 그래서 유쾌해졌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우하하하 웃는 거야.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어디선가 음악 소리가 막 들려요.
예.
그러니까 귀가 청쾌해지잖아.
예.
아, 이게 다 통틀어서 통쾌하다.
죄송합니다. 지금 여왕님의 진리 강의가 없으니까, 예, 지인이, 예, 다른, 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때려보겠습니다.
제가 하는 게 낫죠?
아, 그런가요? 예. 오, 싸, 쌈을 일으켜, 예, 때려보겠습니다. 아, 근데 로고송이 너무 좋다. 와,
신나게 때려보세요.
알겠습니다. 예.
막잔하시고.
네. 예, 여기 홍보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여기는요. 좋죠, 노래. 예. 이런, 이 정도야. 예. 음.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오원 소사길 일일삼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잘 아시는 것처럼 라이브 방송, 쇼츠, 그리고 동영상 매일매일 업로드합니다. 그러므로 음악이 좋아서 못, 못 끝나겠어. 예. 음악이 좀 못 끝내겠는데, 예. 그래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편달이 꼭 필요합니다.
스티커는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헐, 이제 예, 여왕님이 편지까지 야 뺏어가려고 그래. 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세요.
끝.
노래를 좀 더 듣는 걸로.
주소는 어디라고요?
횡성군 우천면 오원 소사길 일일삼.
예, 광고방송 여행작가 대항티비였습니다.
행복하세요.
여행작가 대황티비.
신나게 걸어보자 경쾌하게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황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목소리를 한번 높여 노래 불러보자. 경쾌하게 경쾌 화끈하게 놀아보자. 가슴이 뻥 뚫리자. 통쾌하게 통쾌 모두가 소리 질러봐. 스스스 날려버리자. 경쾌 상쾌 유쾌 청쾌 통쾌 모두가 신나는 노래 불러봐. 경쾌 상쾌 유쾌 청쾌 통쾌 쾌파이 외치면서 스트레스 날려봐. 쾌파 경쾌 상쾌 유쾌 청쾌 통쾌 쾌파이.